네, 이번 시간은 네, 기능사 필기시험에 대한 것을 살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능사 시험은 아시다시피 이제 씨비티, 이제 보건시험 문제로 그 이천십칠 년 문제부터는 교재에서는 전부 다 씨비티 시험으로 지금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천십육 년 제일 회 시험 문제인데 이 부분도 지금 대부분은 지금 산업인력공단 다 저작권법에 따라서 저촉이 되기 때문에 그 비슷한 유형으로 해서 재구성을 한 사항들입니다. 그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 대체적으로 지금 더 암기사항 위주는 그냥 수험자분께서 각자 암기하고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계산 문제 위주로 잠깐 보겠습니다. 네, 흡수율 시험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네, 뭐 노건조 시료 질량, 물속에서 시료 질량, 네, 표면 건조 포화 상태의 시료 질량. 그래서 잔골재하고 틀린 거는 굵은 골재 같은 경우는 물속에서 시료 질량이 들어가죠. 네, 공식 알아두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항상 분모 부분은 그 표건, 절건 있으면 무게 부분에 있어서 작은 부분이 항상 분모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절건 질량분의 표건 질량 주어져 있으니까 빼기 삼천구백사십. 흡수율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밀도값이랑 틀리게 지금 밀도값이랑 틀리게 그 수중에서 무게는 없습니다. 흡수율은 단순하게 절건 질량분의 표건 질량 빼기 절건 질량이라는 사항이니까 요 부분만 아시면 되겠죠. 이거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함정이라 되겠죠. 네, 다음 뭐 다음 이런 연한 석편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다 암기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렇죠? 네, 뭐 요건 정의에 대한 사항, 뭐 시멘트 저장 방법, 혼화재료의 저장 방법 거의 다 유, 그 일부적으로 그 암기해야 될 사항이고 반복적으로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다는 사항들 좀 유념하시고요. 네, 잔골재 조립률 범위 이것도 단순한 문제인데 계속 나오죠. 이제 굵은 골재 같은 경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육에서 팔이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prepressed concrete에 대한 잔골재 조립률은 네, 일 점 사에서 이 점 이다. 그 단순 암기 사항들은 좀 알아두시고요. 네, 십칠 번 보겠습니다. 어떤 골재 시험 결과 단위 질량이 일 점 칠이 그리고 밀도가 이 점 육오일 때 이 상태에서의 공극률을 구해라. 실적률부터 구해야 되겠죠. 그럼 실적률을 알아야 된다. 실적률은 네, 단위 용적 질량 예, 어떻습니까? 주어져 있지요. 그리고 밀도 해서 나눠지게 되면은 육십사 점 구 퍼센트다. 공극률 더하기 실적률은 백이기 때문에 치환하면 되겠죠. 공극률은 그래서 백 마이너스 실적률. 네, 이런 문제 상당히, 상당히 단골 문제입니다. 네, 시멘트가 굳어가는 도중에 부피가 팽창하는 정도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네, 시멘트의 안정성입니다. 안정성. 도중에 부피가 팽창하는 상황. 풍화랑은 조금 틀린 거죠. 풍화.
네, 뭐 용어 정의 사항이죠. 이거 자주 나온다 그랬습니다. 네, 대부분 뭐 진동기에 대한 요 부분 좀 잘 알아두시고요. 네, 단위 장, 잔골재량이 절대 부피가 영 점 이육육, 잔골재 밀도가 이 점 육공일 때 단위 잔골재량은 약 몇 킬로, 배합 설계에 좀 응용하는 부분이죠. 잔골재량은 어떻게 되는가? 잔골재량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킬로그램으로 산출을 해야 되겠죠. 지금 밑에 식을 보면 잔골재의 절대 부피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영 점 이육육. 이육육 세제곱미터니까 이거를 레미콘은 배합 설계할 때는 리터로 환산하는 게 좋습니다. 일 세제곱미터는 얼마죠? 네, 천 리터가 되겠죠. 천 리터입니다. 그러면 영 점 이육육이니까 이백육십육 리터에다가 네, 잔골재 밀도 이 점 육공을 곱해주면 네, 어떻게 바로 육백구십이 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단위까지 적어주면은 더 편합니다. 이 점 육육 좀 보시 단위까지 한번 확인을 뭐 해볼까요? 이 점 육육 리터, 그리고 잔골재의 밀도는 네, 이 점 밀도는 킬로그램 퍼 리터가 되는 겁니다. 단위 자체. 그럼 단위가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해서 실제로 쉽게 네, 육백구십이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콘크리트 배합에서 단위 잔골재량이 칠백이고요. 단위 굵은 골재량이 천삼백오십일 때 절대 잔골재율은 네, 문제상에 오류가 있는 거죠. 문제에 주어졌죠. 네, 이거 자체를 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인데 잔골재율이라는 것 자체는 뭐였죠? 잔골재의 부피 더하기 굵은 골재의 부피 분의 잔골재의 부피 곱하기 백이 잔골재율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게 단위 자체가 부피가 아닙니다. 부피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값 자체는 정확히 구할 수는 없지만 네, 이런 부분, 예를 들어서 이 값이 예를 들어서 칠백이고 칠백 리터입니다. 그리고 이게 굵은 골재량이 천삼백오십 리터다 하면은 네, 어떻게 해줘야 되겠죠? 네, 칠백 더하기 천삼백오십 분의 다시 칠백 곱하기 백을 해주면 이게 잔골재율이다. 근데 비비기 시간의 최소 시간 뭐 보시면 어떻게 나왔습니까? 시험을 실시하지 않는 경우 가경식 믹서는 네, 얼마? 일 분 삼십 초. 그러나 강제식 믹서는 최소 얼마 이상이죠? 네, 육십 초 이상이죠. 네, 밑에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네, 물 시멘트비 뭐 내용 뭐 수축성이 아니겠죠? 소요 강도, 내구성, 수밀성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이 중에서도 수치 외워야 되는 게 수밀성이라든지 네, 도, 뭐 탄산화 또는 중성화에 대한 저항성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골재의 함수 상태, 혼합률 등을 고려하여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재료의 성질에 맞추어 고친 배합을 뭐라고 하죠? 네, 현장 배합. 이전에 골재에 네, 여기 나와 있죠. 시방 배합하고 현장 배합에 대한 구분이 있게 되겠죠. 네, 요 사항. 네, 뭐 자주 나오죠. 이게 지금 다 암기해야 될 사항들입니다. 암기해야 될 사항들. 네, 좀 요 문제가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도 네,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를 사용한 콘크리트는 최소 며칠 이상 수분 양생 기간의 표준입니다. 이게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 기준, 또 여기서는 어떻게 되어 있죠? 조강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가끔씩 출제가 되는데 일단 뭐 수험자분들께서 그 암기하실 수 있으면 암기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일 점이라도 한 문제라도 더 맞추는 게 그만큼 합격률을 더 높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 보겠습니다. bleeding 시험을 위하여 안지름 이십오 센티미터 용기에 콘크리트를 채운 후 bleeding된 물에 수집한 결과 사백사십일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했습니다. Bleeding 양은 어떻게 되는가? 예, 단위 면적분의 bleeding 양, 단위 면적분의 부피죠. 네, 파이 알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파이 알 제곱으로 해도 되고, 또 어떻게? 단면적은 사분의 파이 D의 제곱을 해도 되고요. 그렇죠? 여기서는 파이 알 제곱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백사십일 하게 되면은 네, 영 점 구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이것도 또 배합 설계 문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단위 수량이 백팔십육이고 물시멘트비가 영 점 사오. 물시멘트비라고 하는 거는 더블유 per C죠. 이게 어떻게? 영 점 사오, 사십오 퍼센트는 영 점 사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단위 시멘트량 구하는 겁니다. C분의 물의 양 주어졌죠. 백팔십육은 영 점 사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C는 백팔십육 나누기 영 점 사오가 되, 영 점 사오가 되겠습니다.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네, 압축 강도 구하는 식. 네, 네, 파-, 여기서는 파이 알 제곱으로 구했습니다. 파이 알 제곱 P 지금 오십이 점 삼 톤입니다. 이게 단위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보시면 A 파이 알 제곱, 파이 알 제곱이죠. 파이 뉴턴 per 가능하면 밀리미터 제곱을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메가파스칼은 뭐라고 그랬죠? 메가파스칼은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이다. 파이 칠십오 반지름이니까요. 그렇죠? 파이 알 제곱분의 오만 오십이 점 삼 톤은요. 오십이 점 삼은 일 톤은 얼마죠? 천 킬로그램이죠. 네, 천 킬로그램 곱하기 여기서 일 킬로그램은 보통 십 뉴턴이라고 계산합니다. 계산해주면 되겠죠? 이런 형태로. 네, bleeding의 그 내용이고요. 네, 슬럼프 시험할 때도 윗변, 아랫변 이거 암기가 필요하다고 그랬었죠? 네, 말씀드린 그 사항이고요.
네, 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잔골재 밀도 및 흡수율 시험에서 시료의 질량을 측정한 후 플라스크에 물을 넣고 물을 용량의 몇 퍼센트까지 채우는가? 네, 물은 보통 용량의 구십 퍼센트까지 채웁니다. 시험하게 되면 구십 퍼센트까지 채우고 시험을 진행한다. 잔골재에서. 이 문제도 가끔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기불순물 시험에서 표준색 용액으로 제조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게 요즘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했었죠. 네, 수산화 나트륨 용액, 또 탄닌산 용액의 제조 뭐 해당 돼 있는데, 그런 건 예, 삼 퍼센트 어떻죠? 네, 수산화 나트륨 용액과 이 퍼센트의 어떻게 해요? 용액으로 표준색 용액을 만든다. 네. 그 아니면은 이거 아니면은 또 시약에 해당이 되지 않는 것도 가끔씩 출제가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슬럼프 시험 아주 단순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제가 뭐 동영상 시험, 동영상도 한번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떻게 각 층의 다짐 횟수는 삼 층으로 다지면서 각 층은 몇 회? 네, 이십오 회 다짐이죠. 네, 오십칠 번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오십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에 사용한 콘크리트 압축 강도 시험용 표준 공시체의 크기는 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본은 여기 보겠습니다. 지름 십오 센티미터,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오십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 우리나라 공시체의 표준 사이즈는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직경이 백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가 삼백 밀리미터입니다. 삼백 밀리미터가 표준입니다. 직경 대 높이의 비는 네, 또 일 대 이가 되겠고요. 네, 콘크리트 쪼개임 인장강도, 인장강도 구하는 공식이죠. 네, 파이 디엘분의 이피, 압축강도 공식, 또 힘강도 시험 공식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인장강도 시험에서 네, 공시체에 대한 뭐 사항이고요. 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배합설계에 대한 사항이네요. 단위 골재량의 절대 부피가 영 점 칠오 세제곱미터인 콘크리트에서 절대 잔골재율이 삼십팔 퍼센트이고 잔골재 비중 이 점 육, 굵은 골재 비중이 이 점 육오라면 단위 굵은 골재량은 어떻게 되는가? 잔골재율이 지금 보, 보, 아니, 잔골재율이 아니고 골재량의 절대 부피가 영 점 칠오라고 했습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천을 왜? 리터로 환산하는 거죠. 곱하기 여기서는 그냥 잔골재의 질량을 구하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영 점 삼팔을 곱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문제는 뭐죠? 굵은 골재량이죠. 그러면 일 빼기 뭐라고 그랬죠? 잔골재율을 빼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백분의 삼십팔이니까 그러니까 영 점 삼팔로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뭘 또 해줘야 되죠? 요거는 부피가 되는 거죠. 부피에다가 단위가 부-, 세제곱 미, 미, 그 세제곱미터는 리터가 되겠죠. 리터만 나옵니다. 근데 여기다가 뭘 곱해줘야 되죠? 굵은 골재 비중. 어떻게 비중은 여기다 곱하기 이 점 육오 per 리터 단위로 하게 되면은 킬로그램 per 리터입니다. 이게 단위 자체가요. 그렇기 때문에 나눠 없어지니, 없어지니까 그냥 단순하게 우리는 그냥 이 점 육오, 즉 밀도 값을 곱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즉 영 점 칠오에다가 천 그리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삼팔, 이게 굵은 골재의 뭐죠? 부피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밀도 값을 곱해주면은 이게 곧 네, 문제에서 요하는 단위 굵은 골재의 양이다.